어쩌다 마주친.
회의 끝났어? 끝났으면 잠깐 톡 가능할까?
어, 여보, 괜찮아. 무슨 일인데?
저 엄마 조직검사 결과 나왔는데 암이라쇼.
아, 진짜로? 아, 어떡하냐.
다행히 빨리 발견한 편이라서 수술만 하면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머니는 어떠셔? 그래도 암인데 많이 불안해하시지?
그렇지 뭐. 수술 자체를 받아보시는 게 처음이라 좀 무서우신가 봐.
아, 그렇구나. 아, 우리 엄마도 암 때문에 고생 많으셨었는데 어머니까지 암이라니까 아, 기분이 좀 그러네.
아, 맞다. 장모님도 암 때문에 수술 받으셨었지? 그때 자기가 장모님 간호하느라고 엄청 힘들어했었던 거 기억이 난다.
뭐 그때는 회사도 안 다녔고 엄마 옆에 아무도 없었으니까 나밖에 간호할 사람이 없었지.
그래도 자기가 잘 간호한 덕분에 장모님 지금은 건강하시잖아.
그러게. <laughs> 그러니까 어머님도 수술 받으시고 나면 지금보다 훨씬 더 건강해지실 거야. 자기도 너무 걱정 마라.
그래, 자기 말 들으니까 위로가 된다.
근데 어머님 수술하시면 간호는 누가 맡아?
아이 뭐 자기나 형수님이 해야 되지 않을까?
나? 아, 내가 어떻게 해. 회사는 어떻게 하고.
아무래도 그렇지. 아, 그럼 형수님이.
여보, 형님네 첫째가 고3인 건 알고 있지? 고3 뒷바라지하기도 바쁠 텐데 어떻게 어머니를 돌봐?
아니 그럼 어떡해. 어머니를 혼자 그냥 냅둬?
당연히 간병인한테 맡겨야지. 상황이 되면 나나 형님이 케어하겠지만 현실이 그렇지 않잖아. 어쩔 수 없지 뭐.
아니 그래도 자식이 두 명이나 있는데 다른 사람한테 간병 맡기는 건 좀 그렇지 않나?
어, 전혀 그렇지 않아. 오히려 간병인한테 맡기는 게 더 전문적이고 좋지. 안 그래?
아, 그게 뭐 생각하기 나름이지만 엄마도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네.
어머니? 아마 어머님도 내가 하는 것보다 간병인이 간병하시는 걸 더 편해하실걸?
뭐? 그건 또 무슨 소리야?
왜? 어머니 항상 입에 달고 다니시는 말씀 있으시잖아. 며느리는 절대적으로 남이다. 혹이라도 이혼하면 남보다 못하는 사이가 되는 거 아니냐면서 은근 우리 며느리들 차별하셨잖아. 그러니 남보다도 못한 우리가 간병하시는 걸 좋아하시겠어?
당신 말 속에 은근 커다란 뼈가 있다.
어머? 자기가 말 속에 뼈 있는 것도 다 아네? 난 자기가 하도 둔해서 그런 건 전혀 모르는 줄 알았지. 평소에도 어머님이 말씀하시면 그게 무슨 말이 됐든 무조건 네, 알겠습니다 하잖아.
아이고, 그만하자.
엄마 암 소식이 그렇지 않아도 심란한데 꼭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해야 하니?
내가 좀 심했나? 미안. 아니, 이런 얘기까지 꺼내려고 한 건 아닌데 자기가 간병 맡기는 걸 다른 사람한테 맡기면 안 된다고 하니까 나도 모르게 욱해서.
어차피 현실적으로 자기가 어머니 간병 맡을 것도 아니잖아. 회사를 그만둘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러니까 소득 없는 논쟁을 그만하자고.
알았어.
이따 시간 되면 어머님한테 연락해서 위로나 좀 해드려. 그건 할 수 있겠지?
그럴게. 지금은 또 회의 들어가 봐야 되니까 이따 시간 봐서 어머니한테 연락할게.
그래. 그럼 수고.
어머님, 재영 씨한테 연락 받았어요. 몸은 좀 어떠세요?
아이고, 아이고, 어떡긴 많이 아프지. 그냥 암덩어리가 내 몸을 막 휘젓고 다니는 기분이야.
아, 그러세요? 어떻게 통증이 있으세요?
아니, 뭐 통증까지는 아니지만, 아이고, 앞으로 수술 받을 거 생각하니까 그냥 눈앞이 캄캄해진다.
너무 걱정 마세요. 저희 엄마도 암 때문에 수술 받으셨는데요. 수술 후 몸 관리도 하시고 식단도 조절하시니까 오히려 예전보다 더 건강해지셨는걸요.
그래, 그랬다면서. 그렇잖아도 재영이가 이야기해주더라. 네가 사돈 병간호도 했었다면서.
네, 어머니. 그때는 회사에 들어가기 전이라 제가 엄마 간병해 드렸었죠. 아, 그때 생각하면 그걸 어떻게 다 했었는지.
그래서 넌 회사는 언제 그만둘 거니?
네? 뭘요, 어머니? 회사를 그만두다니요?
아니, 회사를 다니면서 나 간병할 수 있겠어? 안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회사는 그만둬야지.
어머니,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넌 젊은 애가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 나 수술 받기 전까지 회사 그만두고 병간호 좀 하라고 부탁하는 거잖아.
아, 어머니, 그러니까 지금 저보고 어머니 병간호를 해달라는 말씀이시죠? 아, 회사를 그만두고 말이죠?
그렇다니까. 아휴, 그래도 나 정도 되니까 이렇게 며느리한테 부탁하는 거지. 다른 시어머니들 같았으면 그냥 바로 통보했을 거다.
저는 이게 부탁인지 강요인지 잘 구분이 안 가네요. 그리고 어머니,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한데요. 저 회사 그만 못 둬요. 얼마나 어렵게 자격증 따서 들어간 회사인데요. 그리고 저희 형편상 맞벌이 아니면 생활 유지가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너 잘 생각해라. 일이야 마음 먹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지만 효도는 할 수 있을 때 하지 않으면 영영 못하고 후회하는 거다.
네가 언제 나한테 효도나 제대로 한 적 있니? 이번 기회에 후회하지 않도록 제대로 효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야, 내가.
어머니, 요즘 누가 간병을 가족들이 해요. 간병인이 전문적으로 케어해 주는 게 환자에게도 보호자에게도 훨씬 더 이로울 텐데요.
나는 남이나 케어해주는 게 싫다. 왜 멀쩡한 자식들 놔두고 다른 사람 손을 타야 되냐?
아, 어머니, 제가 이런 말씀까지는 안 드리려고 했는데요. 어머님은 며느리를 자식으로 생각하지 않으시잖아요.
뭐라고?
평소 저와 형님한테 입버릇처럼 말씀하시던 거 까먹으셨어요? 며느리는 남이다. 더군다나 이혼하게 되면 오히려 남보다도 못하다.
아니 넌 쓸데없이 뭘 그런 걸 기억하고 있냐? 알았다. 이제부터 너를 남으로 생각 안 할 테니까 잔말 말고 당장 회사 사표 내고 내 간병할 준비나 해.
아니, 왜 저한테만 이러세요? 일 안 다니시는 형님도 있잖아요.
걔는 경험이 없잖아.
네?
경력지구대. 넌 그런 것도 모르냐? 그래도 네가 사돈 간병해본 경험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첫째보다 나을 거 아니야.
아, 정말 할 말이 없게 만드시네요. 그러니까 남의 손은 타기 싫으시고 병간호를 해본 저의 간병은 받고 싶으셔서 평소는 그렇게 남이라고 차별하시던 며느리에게 부탁 아닌 강요를 하시는 거군요.
너는 무슨 말을 그렇게 싸가지 없게 하니? 효도 한번 하라는 건데 그게 그렇게 얼굴 붉힐 일이냐? 넌 네 엄마 병간호할 때도 그랬냐?
그때는 회사 다니기 전이라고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려요. 어머니, 그리고요. 저 그때 우리 엄마 병간호 할 때 너무 힘들어서 다시는 병간호하고 싶지 않아요. 더군다나 잘 다니고 있는 회사를 그만두면서까지 말이죠. 아, 정말 제가 이렇게 거절하면 나쁜 년이 되는 것 같아서 마음은 좋지 않지만요. 그래도 이건 절대 할 수 없어요.
어디 세상이 네 하고 싶은 것만 하는 거야? 효도. 그래, 그 효도 좀 하라는 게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냐?
네, 어려운 일이에요, 어머니. 어머니 말씀하시는 효도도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하는 거죠. 이렇게 강제적으로 밀어붙이면 대체 어떤 자식이 나만 하겠냐고요.
뭐라고? 너 이런!
어머니, 분명히 말씀드려요. 저요. 어머니께 효도할 그 기회 그냥 걷어차 버릴게요. 병간호 못한다고요. 대신 간병인은 책임지고 붙여드릴 테니까 그런 줄 아세요. 몸도 안 좋으신데 마음 불편하게 해드렸다면 죄송하고요. 그럼 수술 잘 받으세요. 그럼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야! 야 이년아! 아이고 분해, 아이고 분해! 효도 좀 하라는 게 그게 그렇게 잘못된 일이야? 아유, 아유, 늙으면 죽어야지.
그나저나 이 일을 어떻게 풀어야 하나? 아, 그래. 윽박이 안 되면 칭찬으로 작전을 바꿔야겠다. 그래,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한다지 아마.
자기야, 그게 정말이야?
뭐가?
아, 자기 회사 그만두고 어머니 병간호 하기로 했다며. 어머님이 우리 둘째 며느리가 최고라면서 아주 그냥 입이 닳도록 칭찬하시던걸? <laughs> 아, 난 우리 엄마가 이렇게 자기 칭찬하는 거 처음 본다.
자기 지금 뭐라고 했어? 내가 어머님 병간호를 하기로 했다고?
그래. 어머님이 기분이 좋으셨는지 동네방네 돌아다니면서 자기 칭찬을 하는데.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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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보. 아, 그러니까 지금 당신 말은 내가 회사를 그만두기로 했다는 거네? 어머니 병간호 하려고?
어? 어, 그런 거지.
내가 회사 그만두면 당신 혼자 우리 집 먹여 살릴 수는 있고?
어? 아, 그게, 그건 좀 힘들겠지? <laughs> 아, 뭐 그래도 정 힘들면 장모님한테 도움을 좀 받거나.
야! 넌 그게 가장으로서 할 소리니?
뭐? 야? 야라니! 아니, 너 남편 보고 야가 뭐야?
남편이 남편 같아야 좋은 소리가 나오지. 어머님이 막무가내로 요구하시면 자기라도 정신 차리고 중심을 잡아야 할 거 아니야.
아니, 뭐가 막무가내야. 엄마가 자식들한테 병간호 좀 부탁한 게 그렇게도 잘못된 거야? 자식된 도리로서 얼마든지 해줄 수 있는 거잖아.
<laughs> 그래. 그럼 자기가 해.
뭘? 뭘 내가 해? 너 설마 지금 병간호를 나보고 하라는 거야?
그래. 자기가 회사 그만두고 어머니 병간호하라고. 자식된 도리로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잖아?
난 남자잖아. 무슨 남자가 병간호를 하니? 아무리 세상이 바뀌어도 그렇지 엄연히 남자와 여자가 할 일이.
꼴값 떨고 있네.
뭐? 꼴값? 너 이런 애였어? 막 이렇게 말 함부로 내뱉는.
너희 모자가 지금 날 이렇게 만들고 있잖아. 엄마는 평소에 남이라고 생각하는 며느리 고생 못 시켜 안달이고 그 아들놈은 지가 못하는 효도 와이프에게 대신 시키려고 안달이고 이러니 내 입에서 좋은 말이 나올 수 있겠냐고.
너 아주 끝까지 가려고 이러는구나. 아, 이럴 거면 왜 우리 집 며느리를 하려고 하는 건데?
좋아, 알겠어. 사표 낼게.
사표? 그래, 당연히 그래야지. 아, 효도도 다 할 수 있는 때가 있는 거라고. 당신도 말하다 보니까 너무 막 나갔다고 생각한 거지? 괜찮아, 괜찮아. 난 다 이해할 수 있으니까. 그래, 사표는 언제 낼 거야?
지금 당장 낼게.
지금 당장? 아니 뭐, 그래도 업무 정리하려면 시간이.
업무? 무슨 업무?
어? 회사 사표 낸다면서?
내가 언제 회사 사표 낸다고 그랬어? 회사 사표 말고 며느리 겸 당신 아내로서의 임무에 대한 사표를 내겠다고.
뭐라고? 지금 그 말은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그래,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네. 나 이 집안에 사표 낼 테니까 우리 이혼하자.
안 돼, 이혼은. 아, 지금 이혼하면 우리 엄마는 누가 케어하라고?
아, 진짜 너 끝까지 구제불능이구나. 효자인 네가 직접 케어하든지 새 마누라에게 케어하라고 하든지 그건 알아서 하세요. 이젠 나랑 상관없는 일이니까. 어쨌든 난 지금 이 시간부로 사표 냈으니까 잘 접수해 주시고요. 퇴직금 정산은 재산분할로 깔끔하게 부탁드릴게요. 그럼 조만간 법정에서 봅시다.
이런 젠장, 생각이 있는 여자야? 이런 일로 이혼을 하자고 하는 게 말이 돼? 아, 효도하기 싫어서 이혼하는 게 말이 되냐고! 그나저나 우리 엄마 병간호는 어떻게 하지? 간병인 만나서 재혼해야 하는 건가? 아유, 효도하기 정말 어렵다.